오늘은 달걀. 어이구, 청계도 많이 컸다.
들어가도 돼?
어, 들어가도 돼. 모르고 봅시다.
어, 도망간다 또 애들.
얘들아, 얘들아. 달걀 꺼내라시던데 달걀 애들이 들어오지 마라. 얘들은 다 숨어있어 무서워하고 애들이 경계심이 많은데 청계. 그리고 계란이 색깔이 딴 보통 계란하고 달라가지고 봐봐, 작다.
거기 있어?
여기 다 있어, 여기.
거기서 나왔어?
얘들이 여기 닭이 있어, 여기 다 있어, 여기. 얘들 여기다 닭을 알을 놓네, 여기서. 한 개씩요. 예.
네.
다 빼면 안 되는구나. 아이고야, 여기는 하나, 둘, 넷. 와,
음, 세상에, 계란 진짜.
색깔이 다 신기하지.
어.
청계. 푸른빛을 띠는 그런 청계. 아, 작다. 그런데
이제 뺐어?
응, 다 뺐고 한 개씩 놔뒀고 얘들 좀 보고 가자. 아이고, 수컷도 있고. 청계입니다, 청계. 응. 우리 갈게. 안에도 없나? 아이고, 비켜줄게, 비켜줄게. 어, 두 개다. 한 개 더 갖고 와야지. 남는 거 없지? 갑시다. 끝.